오늘 본문이 담긴 성경책을 주의 깊게 보신 분들, 그리고 스크린에 있는 성경 본문이 쓰여 있는 것을 자세히 보신 분들은 아마도 본문의 처음과 끝이 소위 꺽쇠 부호인 대괄호로 표시된 것을 발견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성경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칠 장 오십삼 절 앞에 다 앞에 이렇게 큰 꺽쇠로 대괄호로 표현되어 있고, 팔 장 십일 절 본문 마지막에도 그렇게 꺽쇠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을 발견하셨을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설명하려면 사본학이라고 하는 신학적 논의를 다뤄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뭐 신학을 공부하는 것도 아니고 또 신학교도 아니고 설교하는 시간이니까 그에 대한 언급은 더 이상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단지 여러분들 성경책에 씌어 있는 그 칠 장 오십삼 절 앞에 있는 각주 번호가 붙어 있을 거예요. 어떤 분은 성경책 각주가 일 번이라고 되어 있고 어떤 분은 이 번이라고 되어 있을 텐데 그 번호를 쫓아가서 이 본문 바깥에 있는 각주를 한번 보십시오. 그러면 이렇게 설명되어 있을 겁니다. 어떤 사본에 칠 장 오십삼 절부터 팔 장 십일 절까지 없음이라고 아마 설명되어 있을 텐데, 아, 이 본문이 그렇구나 하는 정도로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사본학적인 얘기를 하려면 오늘 설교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 본문이 다른 어떤 사본에는 없는 그런 사본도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 예수님께서 초막절이 끝난 다음 날 아침에 성전에서 가르치고 계실 때 있었던 일입니다. 바로 전날인 초막절 마지막 날에 예수께서는 성전에 물을 길어 나르는 의식과 관련해서 자신이 생수의 근원이심을 선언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자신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생수의 근원이심을 선언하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메시아다 하는 주장이었죠. 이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 굉장히 다양했습니다. 우리가 지지난주에 봤던 칠 장의 말씀 이후의 내용은 이러합니다. 사람들의 반응이 나타나는데 어떤 사람들은 아, 이분 보니까 정말 선지자야 라는 사람들도 있었고, 아, 이 예수야말로 구약에 예언된 바로 그 메시아야 라고 믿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 어떤 사람들은 말이 돼? 그건 말이 안 돼. 어떻게 저 사람이 메시아일 수 있어? 성경이 그랬잖아. 구약 성경에 보면 메시아는 다윗의 후손으로 오고 베들레헴에서 태어나는 거로 돼 있잖아. 그런데 어떻게 이 갈릴리 출신의 목수 아들이 메시아가 될 수 있겠어? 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그 엄청난 기적과 표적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폄하하고 예수를 무시하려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특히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대제사장들은 평소에는 앙숙처럼 지냈던 바리새파와 하나가 되어서 예수님을 잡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긴장 상태가 계속되는 가운데 초막절의 마지막 날이 저물자 본문의 말씀처럼 각기 모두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예루살렘 근처의 감람산으로 가셨다가 그 다음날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러자 또다시 사람들이 예수께 몰려들었고 예수님은 몰려든 그들을 향해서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간음하다가, 요즘 우리가 현대인들이 쓰는 말로 직접적으로 표현하자면 간통을 한 것 같아요. 정상적인 성관계를 가진 것이 아니고 부정한 행위를 한 거예요. 그, 그런 간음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그 성전 가운데 세우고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무슨 말입니까? 현행범이란 얘기예요. 모세는 율법에 이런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당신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이렇게 묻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초막절 이전부터 예수를 잡아 죽이려고 어떤 명분을 붙여서라도 체포하려고 했지만 번번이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그랬기에 예수를 체포하여 처벌할 수 있는 보다 구체적인 고석거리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아마 간음 혐의를 받고 있었던 여인 같아요. 그러니까 그 여인을 노리고 있다가 현장을 급습해서 그 여인을 붙들어서 예수님 앞에 끌고 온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 여인을 끌고 와서 예수님에게 율법은 이런 여자를 돌로 쳐 죽이라고 했는데 당신은 어떻게 할 겁니까? 한번 말해 보십시오 라고 물었는데 예수님이 어떻게 대답하든지 간에 올무에 빠질 수밖에 없는 질문이었습니다. 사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경건한 생활 그리고 어, 율법의 전문가들이었기 때문에 백성들의 존경을 받았던 사람들이에요. 또 그들은 특별히 율법을 잘 알고 있는, 구약 성경을 잘 알고 있는 율법의 전문가들이었기 때문에 간음한 여인의 간음한 여인을 어떻게 처벌해야 되는지, 간음한 여인을 어떻게 다스려야 되는지에 대한 율법의 규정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율법은 이 간음죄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을까요? 굉장히 엄격하게 처벌할 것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먼저 레위기를 한번 볼까요? 레위기 이십 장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은 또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그 처녀는 성 안에 있으면서도 소리 지르지 아니하였으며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이렇게 율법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신성한 결혼 생활을 보호하고 부부의 거룩한 관계와 가정이 간음으로 인해서 더럽혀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정혼을 했거나 약혼을 했거나 이미 결혼한 사람이 간음죄를 저지르면 남녀를 불문하고 사형으로 다스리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이런 율법의 규정을 이야기하면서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당신은 이 여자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라고 지금 예수께 묻고 있는 것입니다. 몰라서 묻는 게 아닙니다. 그들은 현행범인 이 여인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예수님께 지혜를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예수님이 답변을, 예수님이 답변을 하면 그 답변을 통해서 예수를 고발할 조건을 찾아낼 요량으로 이런 질문을 한 것입니다. 왜요? 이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하든지 간에 올무에 덫에 걸릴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먼저 그 여자를 율법대로 돌로 치라 라고 예수님이 대답한다면 지금까지 죄인들과 세리들을 가까이 하시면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의 복음을 전하신 예수님 자신의 가르침에 모순되고 맙니다. 또 간음한 여인을 율법대로 돌로 치라고 하면 그것은 로마 법을 어기는 것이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로마 법에 따르면 사형 집행권은, 사형을 집행하는 권한을 유대인들에게 없습니다. 로마 사람들에게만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사형 집행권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수께서 율법대로 돌로 치라 라고 만약에 그렇게 대답한다고 한다면 아마 그들은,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로마 정부에 대항하는 정치적인 문제로 엮어서 예수를 고발할 생각을 가졌던 것으로 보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돌로 치라 라고 하면 자가당착에 빠지고 또 로마 법을 어기는 결과가 된다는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돌로 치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용서하고 놓아줘라 라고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대답하더라도 문제가 됩니다. 아니, 오히려 그렇게 대답하게 되면 더 큰 덫에 걸리게 됩니다. 왜요? 지금 예수님은 자신에 대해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라고 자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라고 자처하는 그 예수가 자기가 자기를 보내신 그 하나님의 율법을 정면으로 부인한다고 한다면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요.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인에 대한 율법적 규정을 언급하면서 당신은 어떻게 말할 것입니까? 라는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이 어떻게 대답하든지 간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딜레마에 빠진 상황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인지 예수님은 그들의 질문에 즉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몸을 굽혀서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인가를 쓰셨습니다. 불행스럽게 뭐라고 쓰셨는지는 성경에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땅에 무언가를 쓰는 것이 대답할 시간을 벌려는 행동으로 보였는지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계속해서 예수님께 대답하라고 재촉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일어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사실 이 말씀도요, 모세의 율법 가운데 증인의 원칙이 있는데 그 증인의 원칙에 호소하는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칠 장 오 절에서 칠 절을 보면 율법은 어떤 사람이 죄를 짓는 것을 목격하게 되면 그 죄를 목격한 사람이 먼저 손을 들어서 형을 집행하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신명기 십칠 장 오 절입니다. 너는 그 악을 행한 남자나 여자를 네 성문으로 끌어내고 그 남자나 여자를 돌로 쳐 죽이되 죽일 자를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인으로 죽일 것이요 한 사람의 증언으로는 죽이지 말 것이며 이런 자를 죽이기 위해서는 증인이 먼저 그에게 손을 댄 후에 뭇 백성이 손을 댈지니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는 이 말씀이 그녀가 행한 간음이 죄가 아니라는 말입니까? 아닙니다. 그녀가 행한 간음이 죄가 아니라는 말이 아니에요. 그리고 간음하다가 잡힌 그 여인의 죄가 없다는 말도 아닙니다. 그녀가 행한 간음은 분명히 죄입니다. 그리고 그녀가 죄인이라는 사실도 명백합니다. 예수님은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다시 몸을 굽혀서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인가를 쓰셨는데 그 내용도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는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어른들로부터 시작해서 젊은이들까지 모두 하나둘씩 그 자리를 떴다고 성경에 말합니다. 왜요? 양심의 가책을 받아서라고 성경에 말하고 있습니다. 죄 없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둘씩 자리를 떴던 것이죠. 마침내 그녀를 정죄하려던 모든 사람들이 떠나고 오직 예수님과 그 가운데 섰던 여자만 남게 됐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 여자에게 묻습니다. 너를 고발하던 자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여자가 대답합니다. 예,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본문 마지막 절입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사실 이 죄인을, 이 여인을 정죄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예수님뿐입니다. 그런데 그는, 예수님은, 예수님 한 분만이 그를 정죄할 수 있는데 그녀를 용서하시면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훈계하면서 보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요즘은 인터넷 뉴스와 에스엔에스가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요, 정치인이나 연예인, 스포츠 스타 이런 유명한 사람들이 어떤 실수나 잘못을 저지르게 되면 급속도로 빠르게 전파됩니다. 그래서 대중들로부터 엄청난 비난을 받는 경우를 우리는 쉽지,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비난이 너무 심하다고 느껴서인지 아니면 그런 빈, 그런 정도의 비난을 받을 실수나 잘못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나를 너무 심하게 비난한다라고 하는 그 억울함을 호소하기 위함인지는 몰라도 실수나 잘못을 저지른 그 당사자나 그의 팬들 혹은 그의 지지자들이 비난하고 공격하는 사람들을 겨냥하면서 너희들이 과연 그럴, 그런 자격이 있어? 하는 그 의미로 오늘 본문의 이 말씀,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라는 말씀을 인용하는 것을 봅니다.
죄 없는 자라 먼저 돌로 치라는 이 말씀을 인용하면서 자신을 합리화하고 변호하려는 것은 잘못된 행동입니다. 그런 용도로 이 말씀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아니, 사실은요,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런 이 말은 지상에 사는 어떤 인간도 해서는 안 됩니다. 왜요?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하는 말을 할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죄가 없는 사람, 죄로부터 자유한 사람. 누구밖에 없어요? 예수밖에 없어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 곤란한 질문을 받으신 예수님의 대답과 간음한 여인을 다루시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무엇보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는 이 말씀은 죄에 대한 허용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죄를 지어도 괜찮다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죄인임을 환기시키면서 다른 사람의 죄를 지적하면서 정죄할 것이 아니라 너 자신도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자신을 돌아보라는 사실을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 말씀은 주님의 놀라운 자비와 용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자비와 용서가 얼마나 큰지를 가르쳐주고 계신 것이고 또 우리에게 그렇게 용서하는 삶을 살라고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요, 다른 사람들의 불의나 죄를 보면 그것이 나쁘다고 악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런 판단과 생각을 통해서 암암리에 이런 생각을 갖기도 합니다. 저놈은 짐승 같은 놈이고 나는 저 사람과 좀 다른 고상한 사람이야. 물론 나쁜 것을 나쁘다고 말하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나쁜 것은 나쁘다고 말해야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잘못과 죄를 지적하면서 나는 저런 흉악한 놈들과는 다른 꽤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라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죄를 지적하고 들먹거리면서 상대적 우월감에 사로잡힙니다. 그러나 여러분, 본질상 사람은 다 죄인입니다. 죄인이라는 말 앞에 모든 인간은 동일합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어떤 사람은 그의 죄가 드러난 죄인이고 어떤 사람은 그의 죄가 드러나지 않은 감추어진 죄인일 뿐입니다. 본문으로 얘기하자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인은 드러난 죄인이라고 한다면 그녀를 고발한 종교 지도자들 역시 죄인인데 드러나지 않은 죄인일 뿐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착하고 의롭고 좋은 생각을 하면 자신의 인격과 사람 됨됨이가 그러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람은 착하고 바르고 의롭고 좋은 생각을 한다고 해서 그의 인격과 인간 됨됨이가 반드시 그러한 것은 아닙니다. 인간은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살지 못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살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아서 착하고 바르고 의롭고 좋은 것이 무엇인지 판단하고 생각할 줄은 알지만 우리의 타락한 본성으로 인해서 착하고 바르고 의롭고 좋은 생각대로 우리의 의지가 발휘돼서 항상 그렇게 행동하고 항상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이 우리 모든 죄인의 모습입니다. 착하고 바르고 의롭고 좋은 생각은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행동하지도 살지도 못하면서 남을 정죄하기 좋아하는 것이 바로 우리 죄인의 모습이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너희 중에 죄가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합니까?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인에 대해서 율법의 규정을 들어서 돌로 쳐야 한다고 그녀를 정죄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다른 사람들의 죄를 그렇게 들춰내면서 그를 정죄하라고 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도 다 똑같은 죄인임을 인정하고 다른 사람을 용서할 줄 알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자신이 죄임을, 죄인임을 깨닫지 못하고 남을 정죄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먼저 예수님 앞에 서야 합니다. 예수님만이, 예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진짜 모습을 보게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비추는 가장 깨끗한 거울이 예수님의 말씀이죠. 그 예수님 말씀 앞에 서면 우리는 누구나 자신의 적나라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빨가벗겨진 모습을 볼 수 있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자신의 모습을 발견한 어느 누가 다른 사람의 죄를 지적하면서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누군가가 우리의 이십사 시간을 다 관찰하는 몰카를 설치했다고 칩시다. 그렇게 하고 나서 그 촬영한 영상을 우리가 다 되돌려 보았을 때 어느 누가 의롭다라고 얘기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간음하다 현장에 잡힌 여인을 끌고 와서 예수님을 고발할 빌미를 얻으려고 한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드러난 죄인을 정죄하면서 자신들은 마치 죄가 없는 의로운 사람인 것처럼 행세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망각하고 다른 죄인을 정죄하는 것을 통해서 자신의 의로움을 드러내려고 했습니다. 드러난 죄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자신들은 죄인이 아니라고 착각했던 것이죠. 그러다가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는 예수님 말씀을 듣고서 양심의 가책을 받아서 자신들도 역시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 자리를 떠났던 것이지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 말씀은 우리에게 너무나 큰 위로와 소망을 줍니다. 왜요? 우리도 드러나진 않았지만 이 여인처럼 돌로 쳐죽임을 당해야 마땅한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여인과 똑같은 죄를 지은 사람들은 아니지만 우리 역시 죄인이라는 점에서, 그 죄에 대해서 정죄를 봐야 한다는 점에서는 다를 바가 없는 죄인들입니다.
예수께서는 간음한 여인을 정죄하지 않으시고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그녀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주님은 우리도 그렇게 용서해 주셨습니다. 주께서 우리 죄인들에게 베푸시는 용서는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생명을 지불한 대가로 주셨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서 마땅한 형벌을 받아야 하는데 예수께서 바로 우리가 받아야 할 그 형벌에 대한 그 형벌을 예수님이 대신 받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죠. 우리는 참으로 나약한 존재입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어느 누구나 주님 뜻대로 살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으로부터 오는 유혹 앞에서 삶의 현장에서 우리의 일상에서 자꾸 넘어집니다. 부끄러운 일을 저지릅니다. 때로는 죄가 그것이 죄인 줄 알면서도 죄를 저지르기도 합니다. 집사, 권사, 장로, 목사라고 하면서 자주 죄에 넘어지는 나 자신을 발견하면서 스스로에게 야, 이 한심한 목사야, 한심한 권사야 하고 자기를 자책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앙적인 좌절감을 느끼기도 하고 정죄의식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너무 자신을 자책하면서 정죄의식에 시달리지 마십시오. 왜요? 우리에게는 구원의 손길이 있고 우리에게는 용서의 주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보듯이 간음하다 현장에 잡힌 현장범도 돌로 쳐 죽임을 당해야 마땅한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녀를 정죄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용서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내 그 잘못과 실수와 죄로 인해서 네가 받아야 할 형벌을 내가 대신 받았다. 세상 사람들이 모두 너를 정죄하고 너를 죄인이라고 말해도, 너를 쳐 죽여야 한다고 말할지라도 나는 너를 정죄하지 않고 너를 용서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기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을 주시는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켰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모두 죄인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용서받은 죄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죄인인 것은 사실이지만 우리 모두 다 용서받은 죄인입니다. 그러기에 주님은 우리를 의인으로 인정해 주십니다. 따라서 용서받은 우리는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는 주님의 말씀처럼 이제는 죄로부터 단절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삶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우리도 모든 이 간음하다 현장에 잡힌 이 죄인의 은혜를 다 받았습니다. 따라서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잊지 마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 말씀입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제 죄와 싸우며 죄와 싸워 이기면서 죄와 놀지 말고 예수님과 함께 사귀고 살면서 거룩하고 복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